사과대추 순치기를 일반 대추처럼 하면 사과대추 한 개도 못 먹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추는 이렇게 그 눈에서 이렇게 열매 가지하고 도장지가 같이 나옵니다. 사과대추는 이 밑에 열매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 도장지를 키워야 돼요. 여기도 이 밑에 열매 가지를 이렇게 따줍니다. 한 나무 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밑에 무성하죠. 이렇게 자르고 나면 결과모지, 이 도장지가 이렇게 꼿꼿이 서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 이제 결과모지들이 약 한 5, 60cm 크면서 옆으로 이제 열매 가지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쯤, 그러니까 여기가 하단 부위가 갈색으로 변하면서 경질화, 목질화 될 때쯤 되면 이렇게 유인을 해서 옆으로 눕혀서 열매를 달 수 있도록 세력을 좀 죽여줘야 됩니다. 요게 이제 수분용으로 제가 키우고 있는 사과대추 수분용으로 키우고 있는 복조대추거든요. 요런 거는 이제 복도대추는 이렇게 중간에 있는 도장지를 이렇게 꺾어주는 거죠. 여기도 도장지를 이렇게 완전히 반대죠. 도장지를 이렇게 꺾어주고 도장지를 이렇게 꺾어줍니다.